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의 아버지와 주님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위하여 상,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믿음을 모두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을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 교회에서 주님과 칭찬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날들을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히 멸망의 형을 받으리로다. 그의 날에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 영광을 얻으시고 모든 민, 모든 믿는 자에게서 기이히 여김을 얻으시리라. 우리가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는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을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영사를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얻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